계지복령환 해보겠습니다. 계지복령환은 대표적인 어혈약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 계지복령환이 어혈에 다 쓰면 치료가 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문부터 보겠습니다. 부인, 수규, 징병. 여기서 부인이라고 하면 임산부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글 맥락상 부인이 징병, 여기서 징이라는 거는 요즘 말로는 자궁근종, 종양 뭐 이런 거고, 과거에는 손으로 배를 만져보면 뭔가 딱딱한 것이 느껴지는 그거를 뜻합니다. 자, 경단 미급 3월, 생리가 끊어졌다. 임신을 했으니 생리가 끊어졌죠. 생리가 끊어지는데 아직 3개월이 안 됐어요. 그런데 출혈이 됩니다. 루하부지라. 자, 태동 재상자라. 자, 아직 태동은 느낍니다. 재상. 사실은 이게 지금 3개월이, 임신한 지 3개월이 안 됐는데 태동이 느껴지는 건 말은 안 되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태동이 제 배꼽 위에 느껴지는 거는 애 때문이 아니고 징가, 징이 오래된 학, 징학해라. 징이 오래되어서 그렇게 된 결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신한 지 6개월이 지나서 이 동이 있는 것은 전 3월 경수리 시에 태하고 하혈자는 단후 3월 배하라. 6개월 된 임산부가 그 3개월 전에 생리가 잘 되던 그때 이제 임신을 했는데 하혈이 된 거는 생리가 끊어진 이후에 그 3개월 된 그 어혈이 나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6개월 중에 그 앞에 3개월은 원래 정상적인 거고 뒤에 3개월에 있던 이 피가 나오는 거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현대적으로는 이해가 잘 안 갑니다. 혈 부지자는 기, 징, 불거, 고야라. 혈이 계속 그치지 않는 거는 그 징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 징이라고 하는 근종이라고 하는 거는 어혈이 뭉쳐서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즉 여기에서는 임산부를 들어서 얘기를 하지만 어혈이 되어 가지고 종양 이런 것들이 어혈이 뭉쳐서 된 그런 경우에 피가 나오는데 이때에는 계지복령과 같은 어혈제를 쓰면 치료가 된다, 이 말이죠. 당하기징, 약을 먹으니 그 징이 아래로 싹 빠지는 거다. 계지복령환을 주지한다. 자, 그러니까 단순히 출혈에 쓰는 게 아니고요. 어혈이 뭉쳐서 근종을 만들고 종양에서 피가 새어나오는 요 상황에 계지복령환을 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혈이 있는데 피가 뭉치는 거예요. 자, 이 약재를 보겠습니다. 자, 약재는 계지라는 약이 들어가는데, 계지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겉에 주로 작용합니다. 겉에 주로. 근데 이제 겉이 차가운데 상충이 나타나면 그렇습니다. 상충. 복령이 있다라는 말은 계가 있다랍니다. 심계, 수기로 인한 계. 그리고 목단피라는 약이 참 특이합니다. 목단피는 굉장히 향이 좋습니다. 향이 상당히 강한데 이게 어혈을 봅니다. 찬 약이에요. 혈을 식혀줍니다. 식혀주면서도 그 향으로 소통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도인도 어혈을 해서 어혈을 제거하는데 대변까지 소통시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단피와 도인으로 어혈을 몰아내고 부셔버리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거기에 작약은 구련이 있을 때 쓰는데, 이것 역시 피가 약간 허혈이 생겨가지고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씁니다. 즉 목단피 도인으로 활혈, 거어, 어혈을 제거하는 그런 방법을 쓰면서도 혈을 좀 식혀줘요. 지금 근종에서 막 피가 생깁니다. 피가 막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근종에서 그 염증 반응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뭔가 자꾸 허덕허덕허덕 하니까 이 피가 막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원하게 하면서 부셔주는 약, 목단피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부셔주는데 더 이제 하는 건 도인. 그리고 여기 피가 뭉쳐가지고 허열이 생기는, 허덕허덕하는 허열이 생기는 그런데 작약을 씁니다. 거기에다가 이 계지라는 약을 써가지고 혈행도 좀 돕고, 이 전부 다 이제 표로서 차가워지는 이 안으로 몰려드는 그런 양기가 몰려들게 되거든요. 그러면 상충하게 되고, 상충하게 되면 기운이 아래가 빕니다. 주로 이제 복부에 주로 생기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계지라는 약을 써가지고 이렇게 펼쳐줘야만 이 우리 기운이 아래쪽으로 가요. 그리고 어혈이 모였다라는 말은 뭔가 뭉치는데 혈만 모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운과 진액 이런 것들이 동시에 같이 돌아가고 있는데, 거기에 혈이 뭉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수기도 뭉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사용합니다. 즉 자궁에 아니면 즉 어혈이 뭉쳐가지고 그 어혈이 뭉친 곳에서 염증 반응이 나타나면서 출혈이 되는 경우, 그럴 때 씁니다. 거기에 상충이라든지 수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동반되는 그런 상황에 쓰는 거지 무작스럽게 어혈을 치료하는 약이 아닙니다. 방극에 보면 치, 구련, 상충, 심하게, 급, 경수, 유변, 혹, 태동자. 이거는 이제 약재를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구련이 있는지 작약, 상충이 있는지 계지, 심하게가 있는지 복령, 그 다음에 경수, 유변, 혹, 태동이 있는 거는 목단피, 도인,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한 거지, 요게 이제 방극의 설명만으로는 완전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스토리를 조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림에 보면 하복부에 어혈이 있는데 표가 차가워지면서 상충이 되는 이러한 요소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개도 있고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현재 상황에 사용합니다. 치료 사례 보겠습니다. 방지 잡지에는 상약 위에 생략한데, 그런데 나는 7세 여아의 월경을 치료한 일이 있다. 복약 10여일 만에 나았다. 그 아이는 그 후 14, 15세에 월경이 시작하여 불체하였고 17세 때 처음으로 한 아들을 낳았다. 또 2세 여아가 월경이 있는 것을 고친 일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7세, 2세 아이의 그 월경을 뭐로 고쳤다? 계지복령환으로 고쳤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소변혈인가 하여 의심했으나 빈호를 검시하니 경수였다. 그러니까 눈으로 직접 이제 그걸 확인하니까 생리였다는 거죠. 참으로 드문 일이었다. 두 사람 모두 다른 증상은 없었다. 그래서 단지 혈의 망행이라 보고 계지복령환을 탕약으로 만들어서 먹였더니 불일 중에 나왔다. 금방 하루도 안 되어서 나왔다 이 말이죠. 이것은 진짜 월경이 아니라 어혈로 인한 자궁출혈이다. 그러므로 출혈 역시 어혈의 외증임을 알아야 한다. 황한의학에 돼 있습니다. 45세 부인이 5개월 전부터 양쪽 유방 내에 동통이 있어 만져보니 매실만한 종류가 있었다. 뭔가 이제 우리 요즘 말로는 그 유방종 뭐 이런 거죠. 유방암 이런 겁니다. 여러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종류가 더욱 커지기만 해서 조직 표본을 만들어 본 결과 아무래도 수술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유방을 만져보니 매실만한 종류가 몇 겹으로 겹쳐져 전체적인 크기가 달걀 크기 이상이 되었고 압통이 심하다. 유착이나 임파선 종은 없었다. 한 달간 복약해도 축소되지 않으면 수술을 하기로 하고 계지복령환에다가 의인을 10일간 투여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10일분으로 종류가 거의 소실되고 20일 만에 완치되었다. 그 후 몇 년이 지났지만 재발하지 않고 있다. 유방암이다라고 하긴 그렇고 아무튼 근종 뭐 이런 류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이게 어혈에 대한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썼고, 또 이럴 때 의인이 좋습니다. 유방암에 이렇게 무조건 해서는 안 됩니다. 28세 부인이 결혼한 지 5년이나 되었는데 아직도 임신을 못한다고 한다. 색은 검고 살집도 좋으며 건강한 체질이다. 월경은 거의 순조롭다고 보니 월경 초일에 요통이 있다. 월경 초에 뭔가 기운이 좀 막혀가지고 그쪽에 통증이 나타납니다. 부인과에서 진찰을 받았더니 자궁 발육부전이라고 했다.
나는 여기에 계지복령환을 투여하였더니 2개월째부터 요통이 없어졌고 8개월째 되던 날부터 임신을 해서 남아를 무사히 분만하였다. 네, 이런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궁이 이제 발육부전이라고 해가지고 보약을 쓸 것이 아니라 이런 뭔가를 좀 찌꺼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통시켜서 맑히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이런 거는 좀 좋은 케이스 같습니다. 대충경절 선생이고요. 출산 후에 후산의 배출물 오로라고 하죠. 나오지 않으면 여러 가지 병상이 차례차례 생기게 되어 종국에는 손을 쓸 수 없게 된다. 따라서 그 치료는 어혈을 제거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하는데 계지복령환이 가장 좋다. 물론 이제 그 남아있는 이런 것들, 태들이 오로, 태 이런 것들이 어혈의 개념일 수도 있지만 제한테는 기허로 인해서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기를 그때 세 돈인가 다 돈인가 써서 싹 빠진 경우가 있어요. 사람에 따라 보고 쓰셔야 됩니다. 월경 전에 여드름이 많이 생기는 사람에게는 계지복령환이 좋으며 변비가 있는 사람은 대황을 가하는 게 좋다. 예, 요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임신 초기에 분만에 이르기까지 조금씩 계속 복용하면 출산 최진에 가장 좋은 효과가 있다. 계지복령환이 이제 흔들어주는 약이래 가지고요. 건강한 사람한테는 노폐물도 빼고 이래서 좋겠지만 약한 사람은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거 믿지 않은 게 좋습니다. 자, 모 종합병원 산부인과에서 자궁에 혹을 수술하기로 결정한 부인이 있다. 계지복령환증을 확인하고 본방에 의인, 별갑, 대황을 가하여 첩약으로 5일분씩 3회, 도합 15일 복용으로 완쾌되고 말았다. 일주일분 복용한 즉 암적색의 혈괴가 4-5개가 음부로부터 배출되더라는 사실을 보고하여 왔기에 부기한다, 기록한다. 이런 것들도 의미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의인, 별갑 이런 것들이 어혈을 이렇게 좀 제거합니다. 대황도 이런 데 필요하고요. 43세 여자분으로서 오래된 자궁경부염으로 내원, 병원에서 한 1년을 치료받았는데 계속해서 염증이 생긴다. 이거는 항생제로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원인을 찾아봐야 됩니다. 원인 분명히 있을 겁니다. 계지복령환에다가 저당환 겸복했고 계지복령환에 궁황산, 이거는 이제 천궁대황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어혈을 빼는 거죠. 분명히 여러분들 하시다 보면 양방에서 안 되는 데에는 양방이 접근 못하는 게 아니고요. 인체를 바라보는 관점이 우리랑 다른 거예요. 분명히 몸에 어떤 다른 문제를 내포하고 있으니까 몸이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는 저희의 전체적인 관점으로 보는 이 시선이 필요합니다. 네. 양방이 안 되고 그런 게 아니고요.
또 한방이 안 되고 그런 게 아니고요. 40세 정도의 한 남성이 3년 전에 수술을 받았는데 금년에 또 재발하였다며 진통제를 달라는 것이다. 아마 이게 치질일 겁니다. 치질. 수술을 받았을 때 서늘한 가을이었는데 완쾌할 때까지 약 2개월가량 고생하였다고 한다. 이 환자에게 진통제 대신에 계지복령환 분말을 3일분 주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부터 통증이 덜하다고 한다. 계속하여 20일분을 복용했더니 통증이 느껴지지 않고 상처도 쉽게 치료되었다. 무더운 여름날이라 오랫동안 고생할 줄 알았는데 빠른 시일 내로 치료가 되어 참으로 신기하다고 한다. 아마 이게 치질 수술을 했는데 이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어혈이라는 개념을 반드시 거기에 진짜 피가 응결되어 가지고 이런 의미를 보다는, 우리 어혈이라는 것은 기운이 서로 흘러야 되는데 그게 기운이 못 흘러서 생기는, 뭉쳐서 생기는 거거든요. 꼭 눈에 그렇게 보이지 않더라도 어혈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혈증과 소복부에 병이 생기는 것이 계지복령환의 특징이다. 그러므로 혈증의 문제를 호소할 때 생리, 배란기와 유관하게 병이 나타난 것을 보면 소복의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계지복령환은 상충과 구련이 있고 두통이 오는 사람이 소복의 문제와 생리 문제를 동반하면서 아픔이 있거나 그런 것들이 생리 주기 중에 끼어 있을 때 대체로 쓸 수 있다. 자, 이건 너무 말이 복잡한데요. 계지복령환 중은 계지가 있으니까 상충이 반드시 나타나고 작약이 있으니까 구련이 반드시 있습니다. 상충이 있으니까 이 두통이 잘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목단피라든지 도인이 있으니까 혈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소복, 특히 여성분들에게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수술도 피가 나오고 하는 혈과 관련된 문제가 내포될 수 있죠. 그래서 수술에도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